킬링 플로어. 갑시다레포대 같은 느낌이라 재밌을 것같아 오! 뭐야? 오, 바로 그냥 들어가네. 웨이브 최종인데? 어. 그 끝났는데? 나 나는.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 가다가다가다가다 그냥 건초 이거다. 오, 어. 어, 근데 a 비 어딨냐? 이거 나만 어. 보이나? 오, 오, you know now, 야, 안맞는잘 음. 오, 오, 아, 장전 오, 뭐야? 카타나? 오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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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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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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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으로 쏴지는 거예요, 그러면? 1클릭? 음! 오! 오! 음, 죽어. 냉장해 주고. 음. 여기도 어때? 한번 써주고. 오! 이거지. 오, 시원시원하다. 오, 큰거 온다, 큰거 온다. 한번 쏴줄까? 와우, 당전 자, 이거 쏠게. 어우, 아프다. 이또 쏠게. 어우, 아프다. 많이 아픈 느낌은 아닌데, 나 죽어. 끝 바로 시작하는데, 어, 얘이초거 같은데?

어, 뭐야 이거 건축 너무 좋다. 얘초없없죠 큰일 나, 큰 일이 나버렸죠? 42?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오.

야, 이거 가능해야? 너 <laughs> 아, 아픈데? 아, 아픈데? 어, 이것도 있네? 아니, 이게 있네? 몰랐네. 평아리 있었네. 오, 다른 친구 들어왔다. 아네 들어왔네. 어? 아아아아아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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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죽겠는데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죽는다 죽는다 예예 얘들아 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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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죽는다 죽는다 죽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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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죽는다 어아 <목소리> <목소리> <laughs> <아하> 죽었어 아 토비 오셰 너무 좋아 총알 묵직한 게 너무 좋네 당전 장전! 오호 장전, 장전, 장전. 깐 레벨업 했어. 깐 잠깐, 오오오깐 잠깐, 한마리

좋았어 좋았어. 오호 오호. 오오오오오오오 오. 리 튼튼해. 듀에서 <laughs> 나오겠다. 그렇지. 오. 우! 죽어. 오 죽어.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오죽였네 여기. 여기 음. 폭발 마사지 폭발 마사지 어허 어허 폭발 마사지 와 이게 권총이 맞아? 이게 전년 기본으로 주는 권총이 맞는가? 어후 얘들아, 얘들아. <laughs> 괜찮아, 우기? 그쪽 괜찮아? 다 잡았나? 다시 가봐야지. 괜찮아? 어, 괜찮네. 얘, 얘가 다 처리한 거야? <laughs> 방송 으로다 처리한 건가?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전기톱 아, 나 이거밖에 없어. 오, <laughs> 오.

너무 좋아. 뭐이뭐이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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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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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장전. <laughs> 내가 쏴줄게 뒤에서 계속. 음 장전. 오케이. 해가 아니지 제. 어떻게 저렇게 플레이할 수 있지?

오또 장전. 오, 죽었어요 a 들 e c l o 오. 아니. 둘이 남았어 이제. 오 잡았다. 와우, 재밌다.